뚜니맘의 첫차 더 뉴 스파크입니다. 생명을 구해준 소중한 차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내의 차를 좀 더 꾸며주기 위해서 브레이크 등에 붙일 수 있는 reflector를 샀습니다. 그래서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제거하고, 이야, 아주 빛이 납니다. 잘 맞춰야 돼. 시공이 중요하다. 우와, 밟아볼래? 이야, 할로겐 등을 LED로 갈았습니다. 잘 되고 있고 뒤에도 갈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부분도 LED 등으로 갈았습니다. 네, 튜닝 끝! 오늘은 우리 아내 차 튜닝하다가 좀 차가 너무 이뻐서 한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소소한 튜닝을 했었는데.